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그야말로 보수 진영의 운명을 가를 수 있는 중대한 사건, 박근혜 전 대통령과 김문수 후보의 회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정치적 이벤트가 아닙니다. 잊혀졌던 이름, 억울함 속에 침묵하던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입을 열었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대상은 김문수 후보였습니다. 우리는 이 장면에서 뭘 봐야 할까요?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오늘 이 영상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2025년 5월 24일 대구 달성, 박근혜 전 대통령과 김문수 후보가 만났습니다. 자, 이 둘의 관계를 단순히 동지적 관계로만 보면 안 됩니다. 이 회동은 탄핵 이후 8년간 분열되어 온 보수의 실타래를 푸는 열쇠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그동안 단 한 차례도 선거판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계셨죠. 심지어 자신의 억울함조차 거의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그녀가 드디어 입을 여셨습니다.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반드시 이 선거 이겨야 한다. 왜 지금일까요? 지금이 바로 보수가 하나로 뭉치지 않으면 나라가 무너질 위기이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정권 5년, 그리고 민주당의 장기 독주 속에서 우리는 헌법적 가치조차 위협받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그동안 침묵으로 일관해 왔습니다. 누가 그녀를 보호해줬습니까? 당이 그녀를 보호해줬습니까? 지켜줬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항상 혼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그녀는 개인 감정보다 국가와 당을 위해 선택을 했습니다. 진정성 있게 국민께 다가가면 반드시 이길 수 있다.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울림이 있는지 아십니까? 정치에서 진정성은 요즘 사라진 단어입니다. 대신 말장난, 여론 조작, 이미지 정치가 판을 치죠. 하지만 박근혜 대통령은 정직하게 국민 앞에 고개 숙이던 대통령이었습니다. 이제 김문수 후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김문수라는 정치인에 대해 떠오르는 이미지는 뭡니까? 불도저, 소신, 투사일 겁니다. 김문수는 말했습니다. 민주당의 입법 독재 속에 나라의 뿌리가 흔들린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명예가 반드시 회복돼야 한다. 김문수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단순한 정치적 상징이 아니라 보수의 정신 그 자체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는 뿌리 없는 보수가 아니라 전통을 계승한 보수를 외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보수 진영에서 얼마나 귀중한 태도인지 아십니까?
일시적 표를 위해 좌우로 흔들리는 이들과 전혀 다른 모습이죠. 김문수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차담, 그 자리에 누가 있었습니까? 윤재옥 선대본부장, 이만희 수행단장, 신동욱 대변인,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 측 유영하 의원. 이건 단순한 의전용 방문이 아닙니다. 실질적인 전략회의, 보수 통합의 시작점입니다. 30분 예정이던 차담이 1시간으로 늘어났다는 것, 그건 형식이 아니라 내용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말 한마디, 김문수 후보의 진심, 그리고 당 지도부의 침묵 없는 참여. 이건 단일화의 단서이자 보수가 마지막으로 살아보겠다는 처절한 의지의 표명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집도 빼앗기고 달성에 계신 걸 생각하면 가슴이 너무 아프다. 이게 진심입니다. 많은 보수 국민이 느꼈던 그 억울함, 그 죄책감을 김문수 후보가 대신 말한 겁니다. 우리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검찰과 언론을 총동원해 박근혜 전 대통령을 탄핵하고 구속하고 고립시켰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아픔을 기억한 사람들이 다시 모여야 할 때입니다. 이번 박김 회동은 단순한 덕담의 자리가 아닙니다. 보수 단일화, 대선 전략, TK 결집, 윤심과의 조율, 모든 키워드가 여기에 응축되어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미 자신들의 지지층을 꽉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수는 여전히 내부 갈등, 과거사 청산, 소위 윤핵관 갈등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이 회동을 계기로 보수는 정리정돈을 시작해야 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과거를 묻지 않았습니다. 김문수는 현재를 붙잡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의 산업화, 박근혜 전 대통령의 공정, 그리고 김문수 후보의 진정성, 이 세 가지가 다시 만났습니다. 여러분, 2025년 대선은 보수가 이기지 못하면 대한민국 헌법 그 자체가 무너질 수도 있는 마지막 전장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문재인 시즌2, 민주당 장기 집권이 눈앞입니다. 지금이라도 하나로 뭉쳐야 합니다. 과거의 갈등은 접고 박근혜의 손을 잡고 김문수의 진정성에 응답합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